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시고 전에 그들의 열조에게 들어가서 차지하라고 말씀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그 자손이 들어가서 땅을 차지하되 주께서 그 땅 가나안 주민들이 그들 앞에 복종하게 하실 때에 가나안 사람들과 그들의 왕들과 본토 여러 족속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임의로 행하게 하셨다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차지한 땅이 견고한 성읍들, 기름진 땅을 점령하고 모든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과 판 우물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허다한 과목을 차지하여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겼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약속이 두 가지 차원에서 어, 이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되죠. 하나는 자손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렇게 자손의 축복과 함께 이 땅의 축복을 받게 되죠. 그래서 이 땅의 축복을 함께 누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언약하셨고 이 언약에 대해서 신실하게 일하셔서 그것을 성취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하게 됩니다. 이런 고백들이 이루어지게 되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에 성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언약을 지키시고야 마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언약에 신실했을 때에 당연히 하나님께서 성취하신 이 복을 끝까지 누릴 수 있어야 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신데 이스라엘은 신실하지 못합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배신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이 언약에 신실하지 못함 때문에 복이 아닌 이 저주가 임하게 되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이제 역사 가운데에서 어, 발견한 내용을 가지고 고백하게 되죠. 그렇게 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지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서 주를 심히 모독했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들의 대적의 손에 넘기사 그들이 곤고를 당하게 하심에 그들이 환난을 당하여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에게 구원자들을 주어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거늘 그들이 평강을 얻은 후에 다시 주 앞에 악을 행함으로 주께서 그들의 원수들의 손에 버려두사 원수들에게 지배를 당하게 하시다가 그들이 돌이켜 주께 부르짖음에 하늘에서 들으시고 여러 번 주의 긍휼로 건져내셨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어, 이렇게 반복된 사이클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게 되죠. 이런, 어, 반복된 죄의 패턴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건데, 이들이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어, 그들이 돌아오라라고 그렇게, 어, 말씀을 전하시죠. 그러면, 어, 그들이 회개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어, 징계하십니다. 어, 징계하신 후에, 어, 이들이 다시금, 어, 회개하고 죄를 고백하고 그들의 고통을, 어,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시고 그들을 다시 구해주십니다. 어, 그 구해주심 가운데에서, 어, 평안을 누리면 다시금 죄에 빠져서 이 반복된 사이클을, 어, 진행을 하게 되는 거죠. 어, 이것이 우리가, 어, 단지 사사기에서부터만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출애굽 당시부터 이 광야 시절부터, 어, 이 일이 계속 반복되어져 왔음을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죄를 짓는 자들로서 등장하고, 어, 말씀의 사역자들을 통해서 그것이 모세든지 아니면은 사사든지 선지자든지 그 누구든지 간에, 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 언약을 깨닫게 하시고 언약 가운데 돌아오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돌아오지 않아서 벌어지는 이 징계들, 어, 그러, 그리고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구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은혜의 사이클을 기억하면은 다시는 아, 이 반대편에 있는 이 죄의 사이클을 돌아서는 안 될 텐데, 어, 이들이 계속해서 이 반복된 죄의 패턴들을, 어, 경험하고 있는 거죠. 그것이 지금 느헤미야 시대까지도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들은 이방 사람들과 결혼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명령 가운데에서 에스라 시대 때 이미, 어, 그런, 어, 이 정화 작업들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 시대 때에 또다시 반복된, 어, 일들이 벌어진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죄의 패턴들이 끊임없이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선명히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주의 율법을 복종하게 하시려고 그들에게 경계하셨으나 그들이 교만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어, 그 가운데에서 삶을 얻는 주의 계명을 듣지 아니하며 어, 주의 규례를 범하여 고집하는 어깨를 내밀며 목을 굳게 하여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이 듣지 아니함, 이것이 이 교만과 연결되어져 있고, 어, 이 교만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하시는가에 대해서, 어, 우리가 어제 본문에서도 확인했듯이 이 이집트를 향하여서, 어, 심판을 내리신 것도 이 교만에 대한 심판이었어요. 어, 그들이 스스로 어떤 이 삶의 주인, 주권자, 어, 이 왕이 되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시는데 그때의 모습이 이 고집, 목을 곧게 하는 것, 이 교만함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그들을 여러 해 동안 참으시고 또 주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주의 영으로 그들을 경계하시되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열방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고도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우리는 이 반복된 패턴들을 생각할 때에 결론을 어떻게 내려야 하는가 이제 생각을 하게 되겠죠. 어, 지금 포로에서 돌아온 자들이 어, 이 고백을 하고 있다는 걸 생각을 해보면 어, 포로기에 있었던 사람들은 어, 사실 이런 죄 고백에 대한 내용보다는 하나님 언제까지 어, 우리를 이렇게 두시겠습니까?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어, 하나님 정의로우십니까? 하나님 어, 우리에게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십니까? 이런 질문들이 훨씬 더 어, 마음에 와닿고 감동적이었으리라고 생각이 돼요. 그게 훨씬 더 은혜로운 메시지로 다가왔겠죠. 그런데 지금 어, 이들이 다시 확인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어, 사실상 하나님 언제까지 일하십니까? 어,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정의로우십니까? 언약을 언제까지 지키십니까? 그거 하나님이 이미 하셨다는 거예요. 지금 포로기 가운데 경험하게 되는 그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이냐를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 거죠. 이 근원의 문제를 확인하다 보니까 어, 결국에는 이스라엘의 이 교만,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참으셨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반역하고 배신하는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다시 확인하는 거죠. 그리고 그 반역의 죄에서 우리도 또한 멀지 않았다. 우리도 마찬가지의 죄를 지금 짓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주는 은혜로우시고 어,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시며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여 우리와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조상들과 주의 모든 백성이 앗수르 왕들의 때로부터 오늘날까지 당한 모든 환난을 이제 작게 여기지 마옵소서라고 이렇게 기대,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기도를 어, 생각을 해보면 어, 계속해서 반복되는 이 죄의 사이클들을 우리가 확인을 했고 어, 하나님께서 이 회개를 통하여서 용서를 베풀어 주심에도 불구하고 어, 반복된 이 하나님의 용서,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은혜를 확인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포로로 끌려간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이 은혜를 잊지 않으셨기 때문에 다시 되돌아올 수 있도록 허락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완전히 멸하신 게 아니라 버리신 게 아니라 은혜와 불쌍히 여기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포로에서 귀환할 수 있도록 하셨어요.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금 그 언약에 신실하신 분으로서 우리에게 복을 내려달라라고 하는 그 기도를, 그리고 우리의 돌이킴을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는 주의 공의로우심이 드러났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신학적으로 하나님께서 페르시아나 바벨론의 이 신들에게 패배하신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게 중요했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의 사람들은 전쟁에서 패배하면 그 신이 약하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고대에 있었던 이 바벨론 페르시아 지역에 어, 있는 그 신들이 훨씬 더 강력하기 때문에, 마르둑이 훨씬 더 강력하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이 패배해서 이런 일들이 벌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어, 이 사람들의, 이 끌려간 지역의 사람들의 선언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어, 우리가 앗수르가 그렇게 주장했던 내용들을 우리가 이사야나 또 열왕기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들의 신들이 더 강하다라고 하는 주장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약하셔서 이렇게 어 우리가 포로로 끌려간 게 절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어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당한 모든 일은 하나님이 약하셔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셔서 벌어진 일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악을 행하였사오나 주님께서는 진실하게 행하셔서 지금 우리가 포로로 끌려가게 됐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우리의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조상들이 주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며 주의 명령과 주께서 그들에게 경계하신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죄의 결과로 벌어진 일입니다 라고 어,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들이 그 나라와 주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큰 복과 자기 앞에 주신 넓고 기름진 땅을 누리면서도 주를 섬기지 아니하며 악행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가 오늘날 종이 되었는데 곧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사 그것의 열매를 먹고 그것의 아름다운 소산을 누리게 하신 땅에서 우리가 종이 되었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죄의 결과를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이 죄로 말미암아 주께서 우리 위에 세우신 이방 왕들이 이 땅에 많은 소산을 얻고 그들이 우리의 몸과 가축을 임의로 관할하오니 우리의 곤란이 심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지금의 현재 상황에 대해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은 지금 이 이방의 왕들조차도 주님께서 우리 위에 세우셨다예요. 이게 이제 강조되는 거죠. 어, 이방 왕들이 강해서가 아니라 이방 신들이 강해서가 아니라 어, 이 모든 것들을 지금 하나님께서 공의로 언약 가운데 어, 세우신 거예요.
어, 주장하시고 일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와 언약에 따라서 지금 이 일을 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 고통이 지금 어, 곤란이 심화되고 있는데 어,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견고한 언약을 주님과 세워 기록하고 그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임봉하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면서 어, 결국에는 언약을 새롭게 체결함으로써 어, 갱신을 통해서, 언약의 갱신을 통해서 어, 하나님께서 다른 방식의 통치를 우리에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어, 이전에 지금 어, 하나님께서 심판으로 일하셨다면 다시금 이 언약을 새롭게 갱신하여 체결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길 원한다라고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간절히 그들이 죄악의 사이클을 반복하면서 경험하는 큰 환난과 어려움을 이 언약을 새롭게 체결함을 통해서 어, 이 하나님의 은혜가 경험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어, 이 포로 이후의 귀한 공동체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려움과 환난을 주실 때에 그것이 하나님께서 약하셔서거나 하나님께서 악하셔서 그런 게 아니라 어, 결국에는 우리의 죄악된 본질과 죄악된 문제들이 우리 앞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근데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언약의 체결 가운데 들어갔어요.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죽으시고 죄의 본질적인 지배력이 끝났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땅 가운데에서 벌어지고 있는 수만 가지의 어려움과 악들이 우리에게 있을 텐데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주님 앞으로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통치가 우리 안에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라고 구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 주님께서 왕이 되셨을 때에 우리에게 어려움의 통치가 아니라 괴로움의 통치가 아니라 주님의 은혜의 통치가 우리 안에서 시작될 줄 믿습니다. 그 일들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통치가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면서 우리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그렇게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셔서 주님의 주권과 능력이 우리 안에 풍성히 경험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 다스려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